자, 878번 봅니다. 2차 부등식 fx가 음수, 이 해가 요렇게 일 때 이랬는데 지금 이 fx가 우리는 뭔지 몰라. 그런데 또 묻는 게 f1-2x, f-1보다 작다. 무슨 생각을 해야 돼? Fx를 모른다니까, 아예 우리는 지금. 그러니까 우리는 이 첫 번째 주어진 이 조건을 보고서 fx를 식을 만들어 볼 수 있지. 그래야 뭐 지금 물어보는 저 부등식을 풀 거 아니야. 그래서 2차 부등식이라고 했으니까 fx는 2차식일 거고, 그래서 저 fx를 일단 어떻게 놓을 거냐 하면 그 해가 마이너스 2보다 작고 1보다 크다. 지금 방정식으로 놨을 때 두 근이 마이너스 2하고 1이란 얘기거든. X는 마이너스 2, x는 1을 대입하면 0이 된다. 그러니까 2차의 계수는 뭔지 모르니까 a라고 할 거고, 마이너스 1을 넣었을 때 0이 되려면 x 플러스 2 되겠지. 그리고 1을 넣었을 때 0이 되려면 x 마이너스 1. 이런 2차식이었을 거라고. 됐죠? 그리고 나서 또 보면 이제 내가 a, x 플러스 2, x 마이너스 1, 이 부등식 음수, 이거의 해가 봐봐, 우리는 원래 이러면 사이로 답이 나와야 되는데 바로 나왔잖아. 작은 거보다 작고 큰 거보다 크다. 그럼 우리가 여기서 알 수 있는 게 뭐야? 아, a는 음수네 라는 걸 알게 되죠. A는 음수. 됐어요? 그렇게 해서 결국은 이제 fx는 뭐 저렇게 요렇게 돼 있는데 이거를 뭐 여기다 갖다 놓자. 그냥 묻는 문제를 이제 여기서 뭐냐 하면 f1-2x는 뭐야? 여기서 f1-2x, 어? 이게 fx니까 지금. 그래서 갖다 넣어. 그냥 f1-2x는 a고 1-2x를 넣으면 3-2x 이렇게 되겠네. 그 다음에 또 옆에다가 넣으면 1-2x 마이너스 2x 이렇게 되겠네. 그래서 f1-2x가 이거인지를 알고, 그 다음에 또 f-1은 뭐야? 이거는. 그럼 또 이제 x에다가 마이너스 1을 넣으면 어떻게 돼? 마이너스 1 넣으면 앞에는 a고 a 곱하기 뒤에다가 마이너스 1 넣으면 마이너스 2잖아.
그래서 요 부등식을 지금부터 풀면 되겠지. 이제 따라서 요 부등식은 뭐냐? 그러면 쟤를 이제 갖다 정리를 해서 쓸 거야. 응? 요거를. 그러면 제곱은 뭐야? 4x 제곱이지. 이걸 쓸게. 4x 제곱. 그 다음에 1차는 어때? 1차. 마이너스 6x 마이너스 6x 끝이고, 오른쪽 거 쓰면 a는 아직 안 썼어. 오른쪽 거 쓰면 마이너스 2a지. 자, 그런데 봐봐, 이제 여기 a가 있고 여기도 a가 있는 건데 a를 나눌 거야. 근데 a는 음수라고 했잖아. A는 음수. 나누면서 부등호가 바뀌어야겠지. 그래서 나눈다. 나누고 부등호는 바꿀 거야. 나눴다고 하자고. 나눴지. 그러면서 이 부등호는 반대로 이렇게 되겠지. 됐죠? 자, 저 2로 나누고 정리를 좀 할게. 그러면 2x제곱 마이너스 3x, 2로 나누면 마이너스 2고 오른쪽으로 오면 플러스 1. 요게 양수다. 이렇게 되겠네. 그래서 2하고 1하고 1하고 1이고 둘 다 마이너스 하고서 가해를 답으로 하면, 따라서 x라는 거는 2분의 1보다 작거나 x는 1보다 크다. 이렇게 되겠네요. 됐죠? 그래서 4번이 정답이다. 자, 그 다음 879번으로 갑니다. 자, 879번. 2차 부등식, 2차라는 말이 있기 때문에 k-2는 0이 아니야. 즉 k는 2가 아니야. 이 부등식이 0 이하인데 k는 알파일 때 오직 하나의 베타를 갖는데, 오직 하나? 즉 2차 저 내가 함수를 그릴 건데 x축하고 만나는 점이 있을 거고 그거 딱 하나라고? 0 이하인 게. 그러면 우리가 저 2차 함수를 생각해 볼 때 그래프가 어떻게 되겠어? 만약에 말이다. 만약에 x축이 이렇게 있다고 하고, 내가 저 2차식을 만나는 점 하나. 지금 하나밖에 없다는 얘기는 접한다는 얘기 같은데 이렇게 그려놓으면 모든 x에 대해서 0 이하지. 이건 안 된다. 그죠? 그래서 오직 하나라는 말 때문에 접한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그러면 그래프가 이런 건가? 이렇게 생각을 하는 요건가? 그러면 봐봐. 0 이하인 게 이 0일 때 여기 만나는 여기밖에 없지. 그게 뭐라고? 알파일 때, k는 알파일 때 오직 하나의 해, 하나의 베타는 요게 베타인 거네. X는 베타일 때만 성립한다. 그런 얘기지. 됐어요? 자, 그러면 우리는 뭘 하면 돼? 이제 판별식을 쓰면 되겠지. 내가 저거를 방정식으로 놨을 때 요거는 0하고 방정식으로 놨을 때 판별식이 0이란 얘기잖아. 그래서 걔를 써보면 판별식 쓸 거야. b제곱. 그러면 k 플러스 1의 제곱이지. b제곱 마이너스 4ac. 그러면 저 4a k-2 곱하기 c는 2k-2인데 2로 묶으면 k-1이지. 2 나오고, 그러면 대신에 요거를 8로 쓰면 되겠지. 이렇게. 그게 0이다. 판별식이 0이다. 접하니까. 자, 지금부터 전개를 합니다. 그러면 자, 여기서 k제곱 플러스 2k 플러스 1이야. 아, 요거 일단 전개를 해 놓으면 이게 얼마야? k제곱 마이너스 2k 마이너스 k 마이너스 3k지 그리고 플러스 2네. 여기다가 마이너스 8을 곱할 거야. 그럼 마이너스 8k제곱 24k 마이너스 16은 0이다. 요렇게 되겠네. 자, 정리 다시 하시면 정리해서 마이너스 7k제곱 마이너스도 나누자. 나누면서 정리할게. 그러면 7k제곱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요거 계산했고 마이너스로 나눴고 2k, 24k, 26k인데 마이너스로 하면 마이너스 26k 이렇게 될 거고, 그 다음에 상수항 1 마이너스 16, 마이너스 15인데 마이너스 하면 플러스 15 이렇게 되겠죠? 는 0이야. 자, 인수분해를 해야지. 그러면 7, 1, 일단 얘는 7하고 1밖에 안 되니까 그 다음에 마이너스 26이 나와야 돼.
5, 5, 3, 15 이렇게 하면 되겠네. 이게 마이너스 마이너스 되죠. 마이너스 21 마이너스 5. 자, 그래서 0 되는 게 따라서 얼마야? K는 5, 7분의 5, 7분의 5 또는 K는 얼마? K는 3이야. 자, 그럼 어떤 게 되냐라고 했을 때 우리가 아까 그래프를 요 2차 함수 그렸을 때 이런 그래프가 돼야 된다면 k- 2차의 계수 k-2 이거는 양수였다는 얘기지. 따라서 k는 2보다 크단 말이지. 그래서 우리는 k는 3을 답으로 해야 되는 거야. 그래서 k는 3일 때 알파는 3이라는 얘기고 오직 하나의 베타는 뭐냐? 그러면 이제 우리 처음에 2차 함수 있잖아. 응? 어디 갔어? 요거 여기도 k에다가 여기 k에다가 얼마? 3을 넣어야지. 3을 이렇게. 그죠? 그럼 넣어봐. 얼마야? 3 빼기 x제곱일 거고 다음에 밑에다 넣으면 마이너스 4x 그 다음에 k3이 6 빼기 플러스 4 이렇게 되잖아요. 요걸 뭐 방정식으로 놨을 때 얘는 지금 뭐야? x 마이너스 2의 제곱이지. 그래서 요 베타는 얼마? 2다. 이런 얘기겠네. 됐죠? 그래서 알파 더하기 베타는 5다. 됐죠? 그런 얘기입니다. 자, 그 다음 880번. 자, 880번은 2차 부등식에 역시 a는 0이 아니야. 그러면 해가 오직 x는 3, 0 이상일 때가 오직 x는 3. 그럼 우리는 또 뭐 해? 그래프를 한번 고려해 본다고. 자, x축이 역시 이렇게 있다고 하고 어떤 모양일지를 고민해 보는 거야. Ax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가 0 이상이 되는 게 0 이상이 되는 게 오직 하나, x는 3이래. 0 이상이 되는 게. 그러면 그래프가 어떻게 돼야 돼? 생각해 볼 수 있겠나? 요렇게 되면 되겠지. 오직 x는 3. 여기가 얼마란 얘기? 3이란 얘기. 요게 뭐? y는 ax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 이렇다는 얘기지. 됐죠? 그래서 아, 지금 여기 있던 a는 음수네 라는 걸 알 수 있죠. 일단 그래프가 저렇게.
자, 그러면 우리가 얘를 뭐라고 쓰면 돼? A x-3의 제곱 이렇게 쓰면 되겠지. 그죠? 아, 그래서 따라서 y는 다시 쓰면 ax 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6ax 그 다음에 플러스 9 a 이렇게 했네. 됐죠? 그러니까 이거일 때 라는 말이 무슨 말이냐? A는 A고 여기하고 비교를 해봐. 여기하고 요거를 비교해보면 아, A는 A고 B는 뭐야? B는 마이너스 6a지. 이렇게. 그리고 C는 9a지. 이렇게 해서 그거를 여기다가 넣을 거라. 넣어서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면 어떻게 돼? Bx, B는 뭐라고? 마이너스 6a. 그러면 x제곱. 다음에 C는 9a라고 플러스 9ax 이렇게 되고 플러스 6a. 요게 음수라고. 자, 그런데 A는 지금 우리가 음수라고 했지? A는 음수라고. 그래서 A를 지금부터 나눌 건데, 그럼 부등호가 변할 텐데, 그런데 또 마이너스도 있어요. x제곱 앞에. 그래서 헷갈릴지 모르니까 천천히 할게. 그래서 a만 먼저 나누면 마이너스 6x의 제곱 플러스 9x 플러스 6, 그리고 부등호는 바뀐 거야. 근데 마이너스를 한 번 더 나누려고. 마이너스 6 때문에. 그래서 마이너스 이번엔 9, 6이니까 3으로, 마이너스 3으로 나눌게. 그러면 2x의 제곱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2, 그리고 부등호가 바뀐다. 이런 얘기겠지. 됐죠? 자, 그럼 인수분해가 되는 거니까 1과 2, 마이너스 2하고 1 이러면 되겠지. 사이가 답이니까 따라서 x의 범위는 마이너스 2분의 1보다 크고 2보다 작다. 이렇게 되겠네요. 자, 그럼 여기서 이걸 만족하는 정수 x의 개수가 몇 개냐고? 정수는 뭐 있어? 0하고 1 두 개가 있는 거네. 이렇게. 그래서 2번이 정답이다. 자, 됐죠?
자, 그 다음에 881번 또 봅니다. 자, 881번 2차 부등식, 2차. 그러니까 A는 0은 아니야. 이게 해를 갖도록 하는, 해를 가져야 돼. 아, 해를 가져야 돼? 0보다 큰? 근데 지금 0은 A가, 우선 우리가 생각할 때 2차라는 말이 있으니까 A는 0은 아니야. 그치? A는 0은 아니야 해놓고. 그럼 A가 0이 아니라면 A가 양일 수도 있고 음일 수도 있잖아. 해를 갖도록. 해를 갖도록. 그럼 두 번째는 A가 양수면 그래프가 이런 모양일 텐데, 이거는 뭐 X축이 어디 있던 간에, X축이 어디 있던 간에 해를 갖지. 뭐 아래에 있어도 해를 갖고, 이렇게 있어도 해를 갖고, 0보다 큰 게 항상 있지. 이러면 되잖아요. 바보니? 이게 계속 노란 게 계속 올라가는 거 알잖아. 그러니까 항상 양의 범위가 생긴다고. 어? 이거 찾고서 또 뿌듯해하지 말고, 항상 음인데? 그런 거 아니야. 그렇지. 항상, 항상 양의 범위가 있다고. 그러니까 해를 항상 갖는다고. 무슨 얘기야? 얘는 된다고. 어? 어떻게 써야 돼? 된다고. 알았지? 오케이. 된다고. 자, 그럼 이제 세 번째. A가 뭐일 때? 음일 때. 자, A가 음이면 그래프가 이렇게 되겠지. 응? 그러면 X축이 뭐, 자, 0보다 큰 범위를 가져야 돼. 그러면 봐봐. 이러면 안 되지. 0보다 큰 게 없잖아. 계속 내려가는 거니까. 접하면, 접해도 안 되지. 이건 0이지 양이 아니잖아. 그러니까 해를 갖도록, 그 말은 이렇게 돼야 되니까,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져야 되네. 그런 얘기. 서로 다른 두 실근. 뭔 얘기예요, 그게? 그러면은 저거를 또 역시 2차 부등식 저 있었을 때 왼쪽 식을 방정식으로 써놨을 때, 응? 방정식으로 써놓으면 요게 방정식으로 쓰면 ax 제곱 플러스 2ax 마이너스 5 이렇게 있는데, 이거를 방정식으로 놨을 때 x축하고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야 된다. 그런 얘기라. 그죠? 그래서 판별식을 쓸 거야. b제곱 쓸 건데 4분의 d 공식 쓸 거지. 짝수 공식. 그러면 b제곱 a의 제곱 마이너스 ac 플러스 5a 이렇게 되는데 이게 양수가 돼야 된다. 그런 얘기지. 그래서 a, a 플러스 5 요게 양수. 따라서 i가 답이니까 a는 마이너스 5보다 작거나 a는 0보다 커야 돼. 근데 우리가 지금 푼 게 a가 음수인 범위에서 풀었지.
맞죠? 요때 지금 푼 거 아니야. 그러니까 요렇게가 답이 되는 거지. 그래서 요거. 그래서 별 두 개가 어디야? A가 양수 또는 A는 마이너스 5보다 작다. 몇 번이야? 3번이 답이 되는 거죠. 자, 되시겠죠? 여기까지 합니다.